느헤미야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다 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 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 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라. 아멘. 호론 사람 산발랏 그리고 암몬 사람 도비야가 성벽 재건을 방해합니다. 산발랏이 성벽 재건을 재건의 소식을 듣고 비웃습니다. 조롱합니다. 방해하기 위한 것이죠. 일 절 이 절을 다시 봐보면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다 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 만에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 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이것은 조롱하는 것입니다. 비웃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힘을, 힘이 떨어지도록 사기를 꺾으려는 것이죠. 암몬 사람 도비야도 말을 합니다. 삼 절에 보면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다 해도 어려움이라는 것은 있다는 것, 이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발견을 합니다. 지금 이 성벽을 재건하는 이 일에 대해서 느헤미야는 팔 절에 보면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이 장 팔 절입니다. 또 이 장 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이 성벽 재건에 있어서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이 있었습니다. 성벽 재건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요, 하나님께서 그 길로 선하신 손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길에 어려움이 지금 있습니다. 고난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길을 가는데 어려움이 없다? 결국 그렇지가 않습니다. 누군가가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온전히 순종하면 우리에게는 어려움이 없습니다 라고 누군가가 말한다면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는 때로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예수님을 미워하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미워하기 때문에 예수님께 속한 자들을 미워합니다. 예수님을 미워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길을 가는 자들, 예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사는 자들을 미워합니다. 세상은 미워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세상과 어설프게 타협하면 세상은 우리에게 협조적일 수 있습니다. 반면 우리가 예수님께 온전히 순종한다면 세상은 그것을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어려움이라는 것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의 형통함, 성도의 형통함은 어려움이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께서 항상 함께 하신다는 사실, 이것이 성도의 형통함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다가오더라도 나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사실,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배로운 피값으로 나를 사셨기에 나는 주의 것이라는 사실, 그 어떤 공격과 어려움이 다가오더라도 결코 이 사실이 변치 않는다는, 나는 주의 것이라는 사실이 결코 변치 아니하고 그 주께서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신다는 사실, 이것이 성도의 복이고 성도의 형통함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원하신, 원하시는 길을 가고 있는 그런 자라면 어려움이 올 때에 어떻게 하겠습니까?
느헤미야는 주님을 바라보고 기도하였습니다. 대적들이 조롱하니 방해하니 느헤미야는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사 절 오 절을 보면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대적들이 방해를 하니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시선이 하나님께 가 있습니다. 이것이 성도의, 하나님의 길을 따르는 자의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로 향해 있으니, 그 시선이 하나님께 향해 있으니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다 맡기고, 그리고 다만 내가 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맡기고 하던 일을 계속합니다. 육 절에 보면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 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라. 대적들이 조롱하고 방해를 하지만 하나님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선한 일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계속해서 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도의 모습, 주님을 따르는 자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공로로 구원을 받은 자로서, 은혜 받은 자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매 순간 깨닫고 그대로 그 하나님의 뜻대로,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는 삶이 많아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한다면 어려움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세상은 좋아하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어려움이 다가올 때, 그럴 때라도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고 기도하며 더욱 주님만 바라보고 더욱 주님과 동행하시고, 우리의 그러하, 그러함과 동시에 우리의 삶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그 기뻐하시는 그 삶, 그 삶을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살아가는데 힘쓰시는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주님의 자녀, 주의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만 바라보며 또 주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를 힘쓰게 하소서. 세상이 우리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를 공격하, 공격을 합니다. 때론 어려움으로, 때로는 여러 가지 유혹으로 우리를 공격하여서 어떻게든 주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지 못하도록 하려는 사탄의 움직임이 항상 있습니다. 어떤 때라도 우리가 항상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께 모든 것 내어 맡기는 그런 우리, 그러면서 어떠한 상황이 다가오더라도 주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를 힘쓰는 우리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주어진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